1415년 무엇이 그리 급했는지 미처 10달을 채우지 못하고 칠삭둥이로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처음에 이 아이는 사람의 형체마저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었고 때문에 가문의 모든 이들은 이 아이에게 큰 기대를 걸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곧 숨을 거둘 아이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아이는 모두의 예상과 달리 무럭무럭 자라났고 장차 한 나라의 임금을 세우는 킹메이커이자 책사의 대명사가 되는데요. 그의 정체는 바로 계유정난의 설계자 한명회입니다. 미디어에서 묘사되는 한명회는 보통 체구가 왜소하고 외모가 뛰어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인데 실제 한명회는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그가 키가 큰 미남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야사인 신도비명에는 얼굴이 잘나고 키가 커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위대하였고 기개가 우뚝 서 무리에서 돋보였다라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애초에 그가 미남미녀가 많기로 유명한 청주한씨 집안 출신인 것을 생각해보면 그의 외모가 어땠을지 예상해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그는 집안까지 굉장한 명문가였죠. 한명회의 종조부 한상경은 영의정까지 지낸 인물로 정리하자면 당시의 한명회는 young and rich tall and handsome이었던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그에게 딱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공부머리였습니다. 한명회는 40살까지 과거에 응시했지만 번번이 낙방했고 결국 문종 2년인 1452년 음서제도, 즉 낙하산으로 말단 관직을 맡게 됩니다. 당시 개성의 벼슬아치들 사이에는 송도계라는 친목 모임이 있었는데 어느 날 명절을 맞이하여 이 송도계 멤버들이 만월대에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한명회도 신이 나서 만월대로 향했습니다. 비록 뒷구멍으로 들어왔으나 어엿한 관리가 되어 연회에 참석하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한명회는 만면의 미소를 띤 채 자신도 송도계에 들어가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것은 멸시와 비웃음뿐이었습니다. 자신의 실력이 아닌 잘난 조상덕으로 특혜를 받아 관직에 진출한 한명회를, 그것도 말단 관리에 불과한 그를 벼슬아치들이 좋게 생각해줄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이 자리에서 한명회는 생애 처음으로 대대적인 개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날의 치욕은 한명회에게 권력에 대한 비틀린 욕망을 품게 만들죠. 때마침 그는 어떤 남자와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는데 그가 바로 수양대군이었습니다. 당시 단종은 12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고 수양대군은 어린 왕 때문에 왕권이 약화될까 걱정된다며 이를 빌미로 거사를 도모하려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 같은 수양대군의 세력에 자원한 이가 바로 한명회였습니다. 한명회는 수양대군을 대면하자마자 그를 중국의 황제에 빗대어 칭송하며 대번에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날 이후 수양대군 세력의 모든 계략은 한명회의 머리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수양대군의 가장 큰 고민은 쓸만한 무장들이 없다는 것이었는데 한명회는 이를 아주 손쉽게 해결해버립니다.
한명회는 수양대군에게 매일 훈련원으로 가서 활쏘기 연습을 하라고 했습니다. 손에는 술과 고기를 잔뜩 사들고 말이죠. 훈련을 마친 무장들은 당연히 술과 고기에 눈이 돌아갈 것이고 그렇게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시간이 흐르다 보면 그들은 자연스럽게 수양대군의 사람이 되어 있을 테니까요. 여기에 한명회는 깡패와 천민들까지 신분을 가리지 않고 힘을 조금 쓴다는 사람들은 모조리 포섭하고 다녔고 이렇게 한명회의 활약에 힘입어 수양대군의 세력은 단기간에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1453년 수양대군은 김종서 장군을 죽이고 왕자를 차지하며 세조로 등극합니다. 이후 한명회는 무려 4번이나 공신의 자리에 올랐고 당대 최고의 관직인 영의정을 역임했으며 예종과 성종에게 딸들을 시집보내며 임금의 장인이 되었으니 그야말로 권력의 최정점, 무소불위의 권력자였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가 불과 얼마 전 만월대에서 개무시를 당했던 그 남자와 동일인임을 생각해보면 정말 사람 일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는데요. 사실 이 말은 한명회에게도 해당됩니다. 영원할 것만 같던 그의 부귀영화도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최고의 권력자였던 한명회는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 한강변에 압구정이라는 정자를 지었습니다. 압구정이라는 이름은 부귀 공명 다 버리고 갈매기와 벗하여 지내는 정자라는 뜻이었는데 실제로 한명회는 이곳에 왕만 있을 수 있는 용봉차의를 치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국의 사신이 압구정에서 연회를 열어달라 요청했는데 한명회는 정자가 좁다는 구실로 왕이 사용하는 차의를 내어달라는 오만한 청을 했습니다. 감히 왕의 물건을 탐내는 한명회의 오만방자한 태도에 분노한 성종은 한명회의 정자를 허물어버렸고 이에 그치지 않고 한명회는 탄핵을 받아 정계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쌓아온 부와 권력 덕에 그는 끝까지 영화롭게 살다가 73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죠. 한명회의 진짜 불행은 그가 죽고 난 뒤에 일어났습니다. 한명회가 사망한 지 17년이 지나고 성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인물은 역대급 또라이 연산군이었고, 연산군은 자신의 어머니 폐비윤 씨의 죽음과 관련 있는 인물들을 모조리 없애버리는데 한명회 역시 연산군의 칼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한명회에게 내려진 죄명은 폐비윤 씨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자, 그런데 이미 죽은 사람에게 어떻게 벌을 줄 수 있었을까요? 이미 죽어버렸는데 아무리 복수를 하고 싶다고 한들 방법이 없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여러분, 언제나 그렇듯 연산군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또라이죠. 연산군은 한명회의 무덤을 파헤쳤고 이미 뼈만 남은 그의 목을 베어 해골을 길바닥에 전시하는 부관참시형을 내립니다. 화려하고도 화려했던 그의 인생이 이렇게 막을 내릴 줄 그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다시 말하지만 정말이지 사람 인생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명회라는 인물이 가진 독특한 매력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데요. 미숙아로 태어나 권력의 최정점에 올라선 남자. 그가 가진 진짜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명회는 과거에 끊임없이 낙방했음에도 불구하고 늘 여유로운 태도와 높은 자존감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 사람의 실제 처지와 상관없이 그를 큰 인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데요. 이로 인해 한명회는 결국 수양대군에게 천거되었고 단번에 수양대군의 눈에 들어 정권의 핵심 멤버가 되었죠. 다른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언제나 한명회 자신은 늘 말해왔듯이 말이죠. 난 언젠가 반드시 큰 인물이 될 거다. 한 나라의 왕을 만들 만큼 비범한 능력자였는데도 불구하고 왜 한명회는 과거 시험에 번번이 낙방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공자왈, 맹자왈 같은 구태연한 당시의 사상과 맞지 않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한명회는 권모술수, 지략, 빠른 결단력 등의 비상한 재주를 가지고 있었고 거사를 준비하며 수양대군에게 10만 냥이라는 현금을 조달하고 각종 병장기를 준비하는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부분에 엄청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이로 인해 결국 수양대군의 세력이 왕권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한 야사에는 한명회의 지략을 보여주는 일화가 기록되어 있는데 어느 날 세조와 한명회, 신숙주가 함께 술자리를 가졌다고 합니다. 세조는 장난삼아 신숙주의 팔을 비틀었고 그 뒤에 경도 내 팔을 비틀어보라 고 시켰습니다. 그런데 평소 눈치라고는 쥐뿔도 없는 신숙주가 술에 취한 김에 진짜로 세조의 팔을 힘껏 비틀어버린 것이죠. 순간 세조는 정색을 하고 신숙주를 쳐다보았고 한명회는 분위기를 간파한 뒤 술자리가 끝나자마자 신숙주의 하인에게 이렇게 당부했다고 합니다.
싸늘하다.
오늘 네 주인의 방에 있는 촛대를 모두 치우거라. 책벌레였던 신숙주는 아무리 취해도 책을 읽다가 잠드는 버릇이 있었고 그날도 책을 읽으려 촛대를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촛대가 보이지 않자 해롱거리다가 그냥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든 신숙주의 방 앞에 검은 그림자가 나타나더니 순식간에 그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검은 그림자의 정체는 세조가 보낸 내시였는데 세조는 신숙주가 정말 취해서 자신에게 실수를 했던 것인지 아니면 제정신인데도 자신에게 무례하게 군 것인지를 확인하려 했던 것이었죠. 내시는 신숙주가 코를 골며 자고 있다고 세조에게 보고했고 세조는 신숙주가 정말로 취했던 것이구나 하며 이 일을 넘어가 주었다고 합니다. 한명회의 순간적인 센스가 신숙주의 목숨을 살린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명회는 잠재력을 가진 인물을 알아보는 예리함, 즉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주군으로 섬겨야 할 자가 누구인가, 반대로 반드시 없애야 할 적이 누구인가를 기가 막히게 파악했고 이를 통해 권력의 최정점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가 정자를 지었던 압구정이 현재 국내에서 손꼽히는 부촌 중 한 곳으로 자리매김한 것만 보아도 역시 그가 500년을 뛰어넘는 혜안을 가진 지략가임을 알 수 있지 않나요? 이처럼 한명회가 뛰어난 결단력, 성공에 대한 열정, 지략가로서의 출중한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가 위대한 인물이라고 보기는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그에 대한 평가는 많이들 엇갈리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만약 수양대군이 여러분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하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하실 건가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거벗은 지식님이었습니다.